비행기를 탄다면 이코노미석만 타야 된다. 이게 법에 다 규정되어 있어요. 법에. 이건 뭘 말합니까? 절대로 공직을 맡은 사람은 특권을 누리면 안 된다. 왜? 공직을 맡은 사람이 특권을 누리면 국민을 위한 정치, 국민을 위한 행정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국민 여러분, 특권을 폐지해야 국민을 위한 정치, 국민을 위한 행정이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우리는 국회의원을 포함한 고위공직자의 특권 폐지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나라의 정치인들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공직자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작년에 영국의 싱크탱크인 레가툼이라는 데서 조사를 했는데 우리나라 정치인에 대한 신뢰도는 전 세계 백육십칠 개국 가운데 백십사 등이에요. 백십사 등. 사법기관에 대한 신뢰도는 백오십오 등, 정부에 대한 신뢰도는 백십 등. 국민 여러분, 경제력 십 위의 나라가 공공기관에 대한 신뢰도가 백 등 넘어 꼴찌라는 거, 이거 부끄러운 일 아닙니까, 여러분? 이래 가지고 이 어려운 세상을 우리 정치가 극복할 수 있도록 해줄 수 있겠어요? 이 원인이, 결정적인 원인이 특권을 누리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국민 여러분, 국민의 뜻을 모아 고위공직자 특권 폐지해야 되겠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처럼 국회의원을 포함한 고위공직자의 특권을 폐지해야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으로 민주화가 된 나라이기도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정치혁명입니다. 더욱이 총칼을 앞세우지 아니하고 민중봉기의 수단을 거치지 아니하고 우리 국민들이 평화적인 집회와 시위로 이 국회의원 특권 폐지를 통해서 정치혁명을 이룩한다면 이것이야말로 민주명예혁명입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공직자의 특권을 폐지함으로써 민주 명예 정치혁명을 이루도록 하십시다, 여러분.
국민 여러분, 이처럼 대한민국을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만들 이 정치혁명, 특권 폐지 누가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입니다. 국민입니다.
맞습니다.
국민이 나서야 됩니다. 국민이 나서면 못 이룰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국민을 이긴, 이기는 국회의원, 국민을 이기는 국회, 국민을 이기는 정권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국민이 나서야 됩니다.
맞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특권 폐지 국민운동과 운동본부와 함께 국회의원의 특권, 고위공직자의 특권을 폐지함으로써 국민을 위한 정치, 국민을 위한 행정, 그리고 국민이 행복한 나라를 함께 만들어 가십시다.
맞습니다.
끝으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국회의장과 각 당 대표 오늘 여기 나오라 그랬죠? 안 나왔죠? 제 소행머리 보면 우리도 그냥 외면하고 싶지만, 그러나 새벽에 부산에서, 광주에서, 대구에서, 창원에서 이래 많은 분들이 오시는데 그냥 갈 수 없겠죠? 없습니다. 버르장머리를 고쳐줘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 이후에 저도 여러분도 국회의장, 각 당 대표 실에 좀 가봐야 되겠죠?
맞습니다.
이 사람이 뭐 하는지. 예?
위원장님, 갯목걸이 가져왔습니다. 잡으러 갑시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이 나서야 됩니다. 국민이 나서면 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국회의원 특권 폐지하고 국민을 위한 정치, 국민을 위한 행정이 이루어지도록 하십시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특권하면 여러분 폐지해 주십시오. 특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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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이 정도 가지고는 국회까지 안 들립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특권하면 여러분이 큰 소리로 국회 들리게 합니다. 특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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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권!
특권! 특권! 특권! 자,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성과 함께 특권 폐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어나서, 일어나서, 모두 일어나서 힘찬 기세로, 힘찬 기세로 국회를 향해서 진격하는 겁니다. 우리 함성으로. 자, 여러분 폐지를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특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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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이 기세로 국회까지 갈까요? 가겠습니까? 그런데 함성이 부족해요. 함성이 부족해서 못 갑니다. 이 힘으로 못 갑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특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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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국민이 명령한다. 국회의원은 특권을 내려놔야 됩니다. 특권을 폐지하라! 세 번 하는 겁니다. 국민이 명령한다. 국회의원은 특권을 폐지하라! 세 번, 세 번, 세 번. 다시 한 번 합니다. 국민이 명령한다. 국회의원은 특권을 폐지하라! 예, 이제, 이제, 이제 좀, 좀 진격할 준비가 좀 된 것 같습니다. 뭐가 맞춰져야 돼. 여러분, 한 번만 나와주세요. 한 번만, 한 번만. 자, 이게 가로 육십 센티미터, 세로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 좀 높이 들어보세요. 국민이 명령한, 지난번 행사 사진입니다. 국민이 명령한 모든 특권 폐지에 동참한 국회의원 불과 일곱 명. 불과 일곱 명. 이백 화면 좀 아까 그걸로 바꿔, 이백, 백팔십팔 명 화면으로 바꿔주세요. 이 이백구십삼 명이 아직 특권 폐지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저 보세요. 우리가 한 달, 한 달 여러분이 이걸 들고, 아니 이거는 배너판입니다. 그 물통 놓고 꼽는 거 있죠, 알죠? 광고하는 거. 그거에다 꼽고 사람이 서 있, 들고 서 있는 게 아니라 배너 광고판에다 꼽고 내가 이렇게 서서 있으면 일 인 시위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일 인 시위. 따라서 합시다. 일 인 시위.
일 인 시위는 집회 신고를 한다 안 한다? 한다 안 한다? 요것만 있으면 할 수 있다 없다? 있습니다. 여러분 단체명을 특권 폐지 국민운동본부 뒤로 들어가세요. 뒤로. 이쪽에 나오세요. 이쪽. 여러분 단체명을 저한테 우리 신문 광고에 문자를 넣어주셔서 단체명을 기록해 주시면 이렇게 한 장에 만 원씩 인쇄해서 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거 신청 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하실 거죠? 자, 마침 비가 옵니다. 여러분 마음속으로 국기를 향하여 진격! 자, 지역에서 오신 분들 단체로 여기 와서 사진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참가 이 플래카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전북에서 오신 분들 여기 와서 사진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대구에서 오신 분들 여기 와서 사진 찍어주시고, 예, 기념 촬영, 우리 장기표 대표님하고 기념 촬영하고.